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임지연은 대한민국의 배우입니다. 유년 시절부터 학교 행사, 교회 피아노 반주 등 많은 관중 앞에 서는 일에 재미를 느끼는 모습을 본 모친의 적극적인 지원 덕분에 연극, 뮤지컬 등 다양한 예술 무대를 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연기 쪽으로 진로를 선택해서 예중 예고에 진학하길 바랐지만 부모님의 반대로 인문계 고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곳에 가서 원하는 공부를 하고 싶다고 부모님을 설득한 끝에 고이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하며 직접 모은 돈으로 입시를 준비했고 이천구 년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극원 연기과에 입학하게 됩니다. 대학 재학 시절부터 한국예술종합학교 영상원 작품들에 많이 참여했습니다. 데뷔작인 영화 재난영화에서 슈게이징 밴드 음악에 빠진 지연 역을, 영화 포커페이스 걸에서는 주파수를 연구하는 고등학생 윤솔 역을 맡았습니다. 이후 영화 홍제천 후리덤에서 방황하는 대학생 미정 역을, 영화 구월이 지나면에서는 설계도면 도난 사건으로 학과 선배와 얽히게 되는 외톨이 건축학도 지연 역을 연기했습니다. 이 외에도 다수 독립영화와 연극에서 활발히 활동을 이어가던 중 이천십삼 년 오디션을 통해서 김대욱 감독의 영화 인간중독의 주인공 종가은 역으로 캐스팅됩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개봉한 민규동 감독의 영화 간신에서 복수를 위해 운평에 들어온 여인단이 역으로 출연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미장센 단편영화제 심사위원이었던 민규동 감독이 당시 관객상을 수상한 영화 구월이 지나면 속 임지연의 모습을 눈여겨보고 인간중독 개봉 전에 출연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영화의 흥행은 그다지 성공적이지 못했으나 임지연은 전작의 매혹적인 모습과 다니만의 야무진 모습을 모두 화면에 담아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와 별개로 아직 연기력 부문은 보완해야 한다는 평가였습니다. 십이월 삼십일 공개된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더 글로리에서 학교 폭력 주동자인 박연진 역을 맡아 데뷔 이래 처음으로 악역 연기에 도전했습니다. 파트 일 공개와 동시에 작품이 신드롬급으로 인기를 얻으며 임지연의 완벽한 열연 또한 화제가 되었습니다. 임지연은 자기가 저지른 끔찍한 폭력에 대해 아무런 죄책감도 느끼지 않고 피해자에게 입에 발린 사과 한마디 하지 않는 박연진의 뻔뻔함을 완벽하게 소화해냈다는 평가를 받으며 이전까지의 연기력 논란을 말끔히 잠재울 정도의 훌륭한 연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유월 십구일 공개된 지니 티비 오리지널 드라마 및 이엔에이 월화 드라마 마당이 있는 집에서 가난과 폭력에 시달리는 임산부 추상은 역을 맡아 호연을 보여주었습니다. 임지연은 헝클어진 머리와 화장기 없는 얼굴 등 외적으로도 변신한 모습은 물론 가정폭력 피해로 인해 무기력하고 공허한 인물의 내면 연기부터 현실을 벗어나려는 절박한 감정 변화까지 섬세하게 캐릭터를 그려내며 극의 몰입도를 높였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특히 작중 가정폭력을 가하던 남편의 죽음으로 참고인 조사를 받고 난 뒤 중국집에서 식사하는 장면은 그야말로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한다는 평이 많았는데, 폭력적인 남편에게서 해방된 감정과 공허함을 허겁지겁 먹는 모습으로 표현하여 캐릭터에 대한 안쓰러움을 느낌과 동시에 보는 이들의 식욕까지 자아내는 장면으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팔월 십일부터 방영한 에스비에스 목요 드라마 국민사형투표에서 본청 사이버수사국 오 년차 경위 주연 역을 맡았습니다. 음주운전 사고로 부모를 잃고 경찰의 길을 걷게 된 인물로 자신이 옳다고 믿는 정의를 위해서라면 몸 사리지 않고 피해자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정의로운 경찰을 연기했습니다. 임지연은 주연의 똘기 충만한 모습과 타고난 분석력으로 수사를 진행하는 깊이 있는 면까지 입체감 있게 캐릭터를 그려내며 극의 긴장감을 끌어올리는 한 축을 담당했습니다.